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서울시 성북구 돈암동에 위치한 도남코오롱하늘채 이천십육 년식 육백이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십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에 위치한 동신 천구백구십팔 년식 칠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서울시 성북구 보문동 육가에 위치한 보문파크뷰자이 이천십칠 년식 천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사십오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칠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서울시 성북구 돈암동에 위치한 돈암동 풍림 천구백구십구 년식 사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에 위치한 월곡두산위브 이천삼 년식 이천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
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 푸르지오 이천오 년식 사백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팔 단지 래미안 이천십 년식 천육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스카이 쌍용 천구백구십구 년식 사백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오억 오천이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서울시 성북구 종암동에 위치한 래미안 크리시엘 이천사 년식 천백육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서울시 성북구 보문동 육가에 위치한 아남 천구백구십사 년식 이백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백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삼 단지 푸르지오 이천오 년식 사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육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서울시 성북구 보문동 삼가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보문 이천십삼 년식 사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오억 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팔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쌍용이 천구백구십구 년식 백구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에 위치한 월곡래미안 루나밸리 이천칠 년식 칠백팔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칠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이 편한 세상 이천육 년식 칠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데시앙 천구백구십구 년식 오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서울시 성북구 종암동에 위치한 아이파크 종암동 일 차 이천사 년식 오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경남아너스빌 천구백구십구 년식 팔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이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서울시 성북구 돈암동에 위치한 한신 천구백구십팔 년식 이천칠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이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에 위치한 래미안 월곡 이천육 년식 천삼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삼부컨비니언 천구백구십팔 년식 육백팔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서울시 성북구 상월곡동에 위치한 우남푸르미아 천구백구십사 년식 이백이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대우 이천일 년식 칠백구십일 세대 전용면적 사십삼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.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이 단지 푸르지오 이천오 년식 이천이백칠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팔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서울시 성북구 상월곡동에 위치한 동아에코빌 이천삼 년식 천이백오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동 동부센트레빌 이천삼 년식 천육백칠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우방 천구백구십구 년식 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풍림아이원 이천오 년식 이천삼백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서울시 성북구 동소문 동사가에 위치한 송산 천구백구십팔 년식 삼백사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팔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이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서울시 성북구 돈암동에 위치한 돈암동 삼성 천구백구십구 년식 이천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육 단지 래미안 이천칠 년식 구백칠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일 단지 래미안 길음 일 차 이천삼 년식 천백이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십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서울시 성북구 장위동에 위치한 꿈이숲 코오롱하늘채 이천십칠 년식 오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